동무. 다른 말로는 친구라고 부르기도 한다. 오래 두고 함께 할 수 있는 동무, 친구. 웅장원에는 어린아이들이 자주 와서 놀다 간다. 같이 그림도 그리고 과자도 먹고 음료수도 먹고. 내가 이렇게 어린 아이들을 반기는 것은 흔한 종교적 관점의 포교라는 이유로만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뜻이 있다. 나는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이 왜곡되거나 편협되거나 편견으로 이해되는 것을 살펴보고 그러한 부분을 조금이나마 바룰 수 있을 것이라는 작은 바람에서다. 사람의 견해는 십팔 세까지 경험과 연륜으로 인식된 편견이 차후에 그 싹을 틔워서 계속 증장하거나 혹은 사라지게 되거나 또는 부풀려지게 되거나 왜곡되거나 그렇게 고착하게 된다. 부처님께서는 부모와 자식은 그 업장의 무게와 본질이 같다고 하신다. 즉, 업과 업이 만난다는 것이다. 나와 반려자의 업이 같고 그러므로 업이 같은 자녀가 나에게 들어온다는 것이다. 그래서 처음부터 그 자녀들의 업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부모만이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신다. 선지식도 선각자도 그 어떤 도사도 심지어 부처님께서도 한 사람의 업장을 마음대로 바꾸거나 대신할 수는 없다. 즉 세상의 가장 큰 스승은 바로 부모인 것이다. 나는 이 아이들이 나중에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되라거나 돈을 많이 벌게 하거나 공부를 잘 하거나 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다.
오로지 나의 바램은 물 한 방울이 언젠가는 바위를 뚫듯이 지금의 아주 작고 미미한 바르고 옳은 길의 가르침이 언젠가 그 유용한 가치로 발휘하기를 바랄 뿐이다. 어린 새싹. 그 시작이 삐뚤어지거나 썩거나 부족하거나 넘치거나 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바램과 노력들. 그 노력들이 설사 나와 인연이 다 된다 하더라도, 내가 생을 마치더라도 작은 도움이 될수 있다면 이 어린 친구들이 웅장원에서 머무는 한날 한시가 나에게는 더 없는 소중하고 고귀한 시간이 될 것이라 믿고 또 믿는다.